여러분들이 어떤 덕담을 써주셨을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층에 G구역 6열 4번님 어디죠? 저기요? 안녕. 이렇게 써주셨어요. 성규는 2024년 김건강 닉네임에 맞게 감기도 인후염도 모든 질병에 걸리지 않는 한 해, 그리고 원하는 일 모두 잘 되는 한 해가 될 거예요. 이렇게 너무 좋은 말 고맙습니다. 꼭 저도 건강할 테니까 같이 건강해요. 아프지 마시고. 네. 감기 조심하셔야 돼요. 대답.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이게 용의 해라서 마지막을 다 용으로 써주셨구나. 그렇군요. 그럼 저도 이거 할 때만 이렇게 끝을 용으로 끝내볼게요. <laughs> 다음 덕담은 용. 어? 플로어에 계신 여름구역 8열 15번님인데요. 어디 계시죠? 아, 이렇게 적어주셨어요. <laughs> 덕담은 다른 분들이 많이 해주셨을 거고 한마디 하겠습니다. 김성규 널 만나면 더 낼 수 있지. 근로소득세, 종합소득세, 배당소득세, 사업소득세, 연금소득세, 기타소득세, 부가가치세, 개별소비세, 증여세, 누진세, 주민세, 자동차세 라고. 약간 랩을 좋아하시나봐요. 라임을 맞춰서. 근데 이게 어떤 의미죠? 아, 고맙습니다. 좋은 말이었군요. 네, 여튼 좋았습니다. 자, 다음 덕담은요? 아, 그래요. 하나 끝날 때 박수라도 칠까요? 감사합니다. 제가 이런 거에 굉장히 서투는 사람이라서 자연스럽게 녹아들어 주세요. 네. 자, 아주 간결하게 1층 여름구역 또 1열 9번. 거기 스케치북에는 손 한 번만 잡아보자 이렇게 써놓고 여기에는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고 올해도 인스피릿과 함께해요. 이렇게 되게 좋은 말 써놓고 스케치북에는 손 한 번만 잡아보자. <laughs> 이때의 기분이랑 저때의 기분이랑 다를 수도 있으니까, 그쵸? 고맙습니다. 함께해요, 올해도. 다음 사연은요. 오, 글씨를 진짜 잘 쓰셨어요. 와. 2층 A구역 7열 9번에 계신, 아, 안녕하세요. 글씨를 진짜 잘 쓰셨네요. 저는 글씨 잘 쓰는 사람 너무 부럽더라고요. 진짜 잘 썼어, 이거 봐, 글씨. 그지, 그지? 이거 거의 손으로 이렇게 쓸 수가 있다고 싶은데? 예전부터 늘 항상 뭐든지 잘해냈던 성규라서 걱정되는 것도 바라는 것도 없지만, 아니야, 아니야, 걱정도 해줘야 돼. 그럼 걱정받는 거 좋아해. <laughs> 장난이에요, 장난. 걱정되는 것도 바라는 것도 없지만 그래도 하나 꼭 꼽자면 성규의 몸도 마음도 건강하길 바라용. 새해 복 많이 받아용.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글씨를 너무 이쁘게 써주셔가지고. 걱정이라는 것이, 네. 걱정을 끼치면 안 되죠. 제 걱정은 하지 마세요. 아, 이거는 이야, 귀엽다. 플로어에 계신 여름, 이것도 여름 구역이에요. 3열 13번 님께서 안녕? 이렇게 썼어요. 이 편지는 KBS 아레나에서 최초로 시작돼요. 야, <laughs> 이거 언제 적 거야? 최초로 시작돼요. 24년 만에 지구 24바퀴 돌다가 지금 당신에게 도착했다용. 이 편지의 효과는 앞으로에 있을 모든 일들의 행운이 따라올 것이용. 이 편지를 읽은 당신은 영원히 행복이 깃든 것입니다용. 항상 사랑만 받으십시오. 우리가 항상 응원하고 사랑만 주겠다용. 아, 비록 첫 시작은 흠칫했지만 좋은 내용이었군요. 보통은 이제 이거를 이제 안 돌리면은 내가 막 불행이 생기고 이런 거였는데 이거는 읽기만 해도 행운이 생긴다는. 하, 너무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2층 2구역 7열 1번. 2층 2구역. 아, 저기 계시군요. 반갑습니다. 예, 아유, 안녕하세요.
2024년에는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누구보다 빛나는 한 해를 보냈으면 좋겠어요. 푸른 용의 해인 만큼 크앙 한번 부탁해요. PS 뚜비 친구? 왜 뚜비 친구? 어? 뭐라고? 오케이. 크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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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앙? 아, 크앙. 3층 B구역 4열 24번이신데, 오, 3층 B구역. 네. 4열 24번님. 윤호와 윤아 조카들 건강하게 살길 바래. <laughs> 아, 제 조카들 건강을, 예, 너무 감사합니다. 아차. 3층 I구역 4열 20번. 안녕. 성규 오빠, 팬미팅은 처음인 인스피릿인데 너무너무 기대되고 설레고 잠도 잘 못 자고 뒤척거렸지만 잘 즐기고 힐링하고 갈게요. 팬미팅만 처음이에요. <laughs> 고마워. 팬미팅 어땠어? 고마워. 나도 복 받을 거야. 아, 저 팬미팅이 어색해가지고. 나도 연습 중이야, 팬미팅. 잘하고 있어? 더 힘내볼게. 2층 A구역 4열 3번. 성규는 2024년 무병장수 옥체보존 백년해로 괄호 열고 나랑 흐흐 괄호 닫고 하고 사계절 내내 날씨 요정의 은혜를 받을 거예요. 빠샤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날씨 요정의 은혜. 그러면 그게 무슨 말이지 근데? 항상 날씨가 좋을 거다? 아, 나 촬영하는 날 한파였는데? 아, 이제 좋을 거다 이거 봤으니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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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고맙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아? 뭘 그리려고? 접힌 거 어디 있는데?
야, 근데 반말이야. 몇 살인데? 28? 좀 있네? <laughs> 장난이고. 애기네, 애기. 웃긴 거 없는데? 너무 많아. 이거, 이거, 이거. 하지만 이걸 뽑았기 때문에 3층 I구역 4열 21번 시장님, 2024년 새해부터 열심히 활동해줘서 정말 고맙고 시민들 위해 열심히 움직이는 시장님 온 세계에 자랑하고 다닐게요. 항상 건강하고 아프지 마세요. From 윤희수. 희수씨, 보통 여기 실명 잘 안 쓰는데 <laughs> 쓰셨다는 거는 읽어달라는 얘기겠죠? 희수, 희수야, 희수야 고마워. 희수야, 복 많이 받아. 나 더 힘낼게. 나도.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덕담을, 사실 멘트를 준비하진 않았습니다. 이런 거는 마음속에서 나오는 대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일부러 준비하지 않았어요. 올해가 이제 참 이런 얘기를 많이 한 것 같아요. 저도 작년에 끝을 용으로 말해주라고요. <laughs> 알겠습니다. 작년에 정말 여러 가지 일이 많았는데요. 올해 첫 시작을 저의 개인 스케줄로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돼서 기분이 너무 좋고요. 또 춥고 바쁜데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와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새해에는 뻔한 말이지만 정말로 다른 것보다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용, 아, 당이 되네. <laughs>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용. 네. 왜냐면 뭐니 뭐니 해도 물론 많은 즐거움과 행복, 기쁨, 많은 것들이 있지만 다양한 가치들이 있고, 근데 가끔 우리가 이제 살면서 정말 중요한, 가장 중요한 걸 놓치고 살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저 역시도 가끔 내 건강을 돌보지 않고 뭔가를 하거나 너무 다른 거에 이제 정신 팔려 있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도 여러분들 모두 새해에는 건강 잘 챙기시면서 다른 하고 싶은 일 잘 이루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덕담은 여기까지입니다요. 네.